이 단원 마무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내용만 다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쭉 설명이 다 끝나서 우리가 오늘은 팔십칠 쪽 있는 내용 해보도록 하십시다요. 어깨 폈어? 맞냐? 음. 자, 여기 팔십칠 쪽 보시면 이것도 역시 어, 통합과학의 내용 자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뭐 제목은 어, 주기율표라고 이렇게 지금 어, 되어 있을 거예요. 원자번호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외우고 있니? 외우고 있어야지, 그치? 어, 자, 있는데 조금 이렇게 좀 이쁘게 한번 그려보시면 우리가 뭐 수소부터 수소, 헬륨, 뭐 리, 배, 붕, 탄, 질, 산, 풀, 네, 이렇게 되면 칸 맞춰서 지금 쓰려고 지금 이렇게 쓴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나, 마, 알, 규, 인, 황, 염, 아르, 그쵸? 그 다음에 클카, 이렇게 뭐 어쨌건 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우리가 꼭 좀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주기율표를 만든 사람 이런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율표는 이제 모즐리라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원자 번호는 그 양성자 개수로 정하는 거죠. 근데 내가 얘를 이렇게 세로로 칸을 이렇게 매기지. 세로로 칸을 자 요렇게, 아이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매긴 다음에 우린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족이란 말에서 족. 그래서 첫 번째 있는 걸 뭐라 부르냐, 일 족, 얘는 이 족, 이런 식으로 해서 몇 족까지 있냐면 십팔 족까지 있어. 그러면 뭐 중간에 뭐 없는데 우리가 배우는 것까지에서는 일 족, 이 족, 그 다음에 삼, 사, 오, 육, 칠, 팔 얘는 사실 좀 생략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건 없어. 그래서 생략이 되어 있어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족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 족의 의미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최외곽에 있는 전자를 알려주는 힌트, 최외곽 전자수를 알려주는 힌트라고 할 겁니다. 일 족은 한 개, 이 족은 두 개, 십삼 족은 세 개, 십삼 족도 넷. 그래서 십 단위 빼고 뒤에는 일 단위가 최외곽 전자수를 알려주는 힌트가 됩니다. 뭐 아까 잠깐 봤지만 플로린 같은 경우, 자, 플로린 원자번호 구 번이었잖아. 그러면 첫 번째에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일곱 개 있으니까 얘는 칠 족 맞죠? 아니지, 십칠 족입니다. 조심하셔야 돼.
맞습니까? 그래서 뭐 칼슘 예를 들어볼까? 칼슘은 원자번호 어, 이십 번이야. 그러면 첫 번째 두 개, 그 다음에 여덟 개, 그 다음에 여덟 개, 그 다음에 두 개 있으니까 이족입니다. 요렇게 간다는 거야. 어렵지 않죠?
네.
음. 그런데 이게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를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최외각 전자라고 부르는데 얘들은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네온, 네온. 자, 네온은 원자번호 십 번이잖아. 그러면 첫 번째 두 개, 그 다음에 여덟 개 있지.
네.
그러면 최외각 전자가 여덟 개야. 그럼 이 여덟 개는 움직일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왜? 옥텟 규칙을 딱 만족하고 있죠. 그래서 요걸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단어를 얘기하냐면 원자가 전자라는 단어를 도입을 해서 움직일 수 있는 전자, 뭐 혹은 뭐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전자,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일 족은 하나, 이 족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거는 맞지만 십팔 족 헬륨, 네온, 아르곤 얘들은요, 가장 바깥쪽에 전자가 꽉 채워 있는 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전자가 없어. 얘네는 영이야, 영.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 알겠냐? 일 족부터 십팔 족까지 보시면 최외각 전자 수가 일의 자릿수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고, 대신 원자가 전자는 거의 같은데 십팔 족만 다르다는 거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같은 주기에 있어. 아니, 이제, 어? 같은 줄에 있어. 같은 줄에 있으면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주기라고 해요. 주기. 그래서 얘를 우리가 일 주기, 얘를 우리가 이 주기, 삼 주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할 겁니다. 아까 내가 몇 번째 껍질까지 있다고 했냐면 일곱 번째 껍질까지 있다고 했거든. 얘 주기도 일곱 번째 주기까지밖에 없어. 어? 그 얘기는 껍질 수를 뜻하나 보다. 자, 플로린 두 번째 줄에 있죠? 이 주기야. 이 주기 십칠 족. 다음 칼슘 껍질 네 개 있죠? 그러면 사 주기 이 족. 네온 껍질 두 개 있어. 이 주기 십팔 족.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연습. 자, 여기 나트륨 원자가 있습니다. 나트륨 원자는 원자번호 십일 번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에 두 개, 그 다음에 여덟 개, 그 다음에 하나의 전자가 있는 거잖니. 그렇지. 그럼 얘는 껍질 세 개니까 삼 주기 일 족인데 확인할게요. 나트륨 삼 주기 오, 일 족 맞네. 아, 그래서 이 주기율표는 음, 나름 어떤 뭐 규칙을 가지고 뭔가를 좀 보여주기 위한 어, 노력의 산물이다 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 주기율표를 만든 사람의 이름 정도는 좀 알자. 모즐리라는 사람이 만든 거죠. 음, 무슨 순서? 원자번호는?
얘는 모즐리는 원자 번호를 무슨 순서로 만들어놨어? 양성자 수를 기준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양성자가 열 개 있으면 원자 번호 십 번이야. 그럼 당연히 전자도 똑같이 열 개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지. 알았죠? 어, 디테일하게 더 이상 많이 안 나가는데 최소한 이 정도는만 좀 확인만 할게요. 여기 있는 그러면 십팔 족 애들은 다 이런 식으로 octet 규칙을 다 만족한 상황이거든. 그래서 이름을 뭐라 부를 거냐면 비활성 기체라 불러. 이름을 뭐라 부른다?
음,
비활성 기체에서 같은 족 원소를 보통 동족 원소라 부르는데 십팔 족은 다 최외각 전자수가 octet 규칙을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 움직이는 전자가 없어. 그래서 얘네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 말을 비활성 기체라고 불러요. 오케이. 그 다음 일족 원소 중에서 수소를 제외한 나머지 밑에 애들, 수소를 제외한 나머지 밑에 뭐 리튬, 나트륨, 칼륨, 루비듐, 세슘, 뭐 크랑슘 이런 게 있는데 얘네를 우리가 뭐라 부를 거냐면 알칼리 금속이라고 불러요. 수제, 소제외해서. 그래서 우리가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른다는 거. 알칼리 금속이 뭐냐? 이 통합과학에서 잠깐 나오는데 뭐 비슷한 성질도 있어요. 뭐, 가, 뭐 좀 밀도가 작아요. 말랑말랑해요. 물에 넣으면 뭐 수소기체 막 나오면서 뭐 염기성 돼요. 그런 건 통합과학 배워도 큰 문제는 없어요. 알겠죠? 음. 그래서 같은 족 원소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음. 하나만 더. 여기 얘네, 얘네, 얘네. 얘네까지만 알아두자. 얘네까지만. 얘네는 우리가 십칠 족 원소라고 할 건데 이름을 뭐라 부를 거냐면 할로젠 원소라고 부를 거고요. 음. 밑에 브로민하고 아이오딘까지만 알아두시면 주기율표에서 뭐 대부분, 어, 성질을 다 배운 겁니다. 물론 더 배워야 되는 게 맞지. 근데 얘기했잖아. 지금 당장 배우는 것보다는, 어, 이제 이런 게 있다 생각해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음. 오케이. 아, 자, 지금부터 이제 주기성에 대한 내용을 할 건데, 이 주기율표를 왜 보여줬냐면 요런 것 때문에 그래요. 자, 자, 첫 번째 우리가 배워야 될 주기성은 자, 원자 자, 반지름에 대한 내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원자 반지름이 왜 필요하냐면 원자의 크기를 재려고 하는 게 이게 원자 반지름이거든요. 실제 원자의 크기는 제대로 잴 수가 있어 없어? 왜?
너,
너무 작아. 그리고 전자를 어디 있는지 알아야 얘를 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전자는 정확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거야. 똑같은 원자를 최대한 붙여놓습니다.
최대한. 그리고 원자 핵은 좀 찾기가 쉬워. 원자 핵은 조금 찾기가 쉬워서 뭐 할 거냐면 얘네 사이의 거리를 잰 다음에 반띵하게 되면 얘네가 뭐가 되냐면 원자 반지름입니다. 이렇게 하기로 약속한 거야. 그래서 원자 반지름은 다시 한번 똑같은 원자 두 개 붙여놓고 핵 사이의 거리, 핵간 거리를 반띵하면 우리가 얘를 원자 반지름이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자, 원자 반지름에 영향을 주는 게 되게 많다. 자, 보세요. 자, 그러면 어떤 원소들이 있는데, 자, 뭐 이렇게 여러 종류의 원소가 있는데 껍질이 많아질수록 그럼 당연히 원자 크기, 원자 반지름은 증가할까 감소할까?
증,
증가하겠죠. 그 다음 전자들이 많으면 서로 밀어내는 힘이 세지니까 원자들이 커져 작아질까?
커짐,
당연히 커지겠죠. 그 다음 양성자 수가 많으면 잡아당기는 힘이 세지니까 원자들이 작아질까 커질까?
작아짐.
작아지겠지. 그럼 이게 자, 양성자 수에 따라서 전자 수에 따라서 전자 껍질 수에 따라서 얘가 정확하게 몇 프로씩 영향을 끼치는지 외우라고 하면 외울 수 있어? 나도 안 외울 건데. <laughs> 그렇지? 그래서 경향만 얘기를 할 거야. 무슨 경향이냐? 자, 주기율표가 이렇게 있다라고 합시다. 아까 했던 거야. 그러면 같은 족에서는 아래로 내려올수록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껍질 수가 많아지죠. 아래로 내려올수록 껍질 수가 많아집니다. 껍질 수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자, 껍질 수가 증가하면 양성자 수도 많아지니까 잡아당기는 힘도 커지고, 또 양성자 수가 많아지면 전자수도 많아지니까 아무튼 막 너무 복잡해. 그래서 그냥 원자 반지름은 같은 족에서는 아래로 내려올수록 커집니다. 왜요? 껍질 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그냥 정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껍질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원자 반지름은 뭐 하냐면 자, 증가합니다. 커집니다. 이렇게 정하자. 그렇죠? 그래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원자 반지름은 커진다. 이렇게 원자 크기는 커진다. 그 다음 얘가 자, 우리 같은 주기에서 볼 거예요. 같은 주기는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양성자 수가 많아져. 그리고 전자수도 많아져. 껍질은 같아. 그러면 양성자가, 즉 원자 핵이겠죠? 원자 핵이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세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원자 핵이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을 우리가 보통 통틀어서 뭐라고 부를 거냐면 유효 핵전하라고 불러.
유효 핵 전하라고 부를 거야. 여러 가지 조, 그 뭐냐 어, 영향을 끼치는 게 많은데 같은 주기에서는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이 유효 핵전하야. 그럼 유효 핵전하가 커지면, 즉 전자를 잡아 당겨오는 힘이 커지는 거니까 원자 반지름은
작아져.
작아지겠지. 그치? 그래서 자, 같은 주기에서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원자 반지름은 뭐한다? 감소하는 특징이 있다. 이거만 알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 갈수록 크기는 점점점 뭐 하냐면 작아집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어렵지 않지.
네.
그래서 원자 반지름이 뭡니까? 최소한 그래도 우리가 어, 좀 지나가듯이 듣더라도 최소한 주기율표의 의미 정도는 알아야 되고, 그 다음 원자 반지름 정도는 뭔 뜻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뭐 왠지 몰라도 결론 정도는 아, 아래로 내려올수록 커진다. 그 다음 같은 주기에서는 작아진다. 뭐 이 정도는 좀 알아야겠지. 됐죠? 자, 한번 물어보자 그러면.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음, 자, 여기 나트륨 원자가 있고 여기 나트륨 이온이 있다고 칠게요. 그 나트륨 똑같이 십일 번, 십일 번 형태, 형태죠. 나트륨 원자는 어, 첫 번째에 두 개, 그 다음이 여덟 개, 그 다음이 하나가 있는 상태고, 나트륨 이온은 첫 번째에 두 개, 그 다음이 여덟 개, 그 다음은 지금 사라진 상태지. 그러면 나트륨은 원자가 클까요? 이온이 클까요?
먼저.
당연히 원자가 크겠지. 껍질이 많으면 다 크다 했으니까. 그래서 자, 무슨 얘기냐면 어떤 원자가 양이온이 되면 전자를 잃게 되겠지. 그러면 크기는 작아지는 거야, 커지는 거야?
작아져.
작아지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반대로 어, 자, 플루오린하고 플루오린화 이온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번 반대로 플루오린화 이온이 전자를 받아버리면 얘가 더 커지겠네. 부풀어 오를 거니까. 그래서 뭐를 쌤이 적어줄 거냐면, 나 양이온 되는 애들은 주로 다 금속이죠. 그렇지? 우리 주기율표상에서 사실 보통 이렇게 음, 자, 보통 주기율표상에서 보통 이렇게 나눠가지고요. 왼쪽을 내가 뭐라 부르냐면 자, 금속이라고 부르고, 오른쪽에 있는 애들을 뭐라 부르냐면 비금속이라고 부르거든요. 우리 이온 열심히 외웠잖아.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다 무슨 이온 되냐? 양이온 대 음이온 대?
아니, 아니,
양이온 됐어. 산소, 플루오린, 염소, 뭐 브로민, 아이오딘 다 무슨 이온 됐어?
아니.
음이온 됐죠? 그래서 봐봐. 금속은 금속은 원자일 때와 이온일 때 비교해 보시면 금속은 양이온이 되는 거니까 원자가 크냐 이온이 크냐?
원자,
그렇죠. 원자가 크다는 거고. 그 다음 비금속들은 어? 자, 원자가 클까요? 이온이 클까요?
이온,
이온이 크다. 구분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금속은 양이온이 되고 비금속은 음이온이 된다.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편해지겠지? 어, 원자만 지르면 솔직히 안 어려운 거 이해되죠? 질문 됐습니까?
없어요.
자, 그 다음 그러면 누가 물어보더라고. 선생님 그러면요, 산소하고 플로린 중에서 어떤 게 더 커요?
헬륨,
같은 주기에 있는 거니까 원자 원자. 산소랑 플로린은 같은 주기에 있잖아.
어,
같은 주기에 있으면 오른쪽 게 더 크기가 더 작죠?
작아요.
더 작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다음 나트륨하고 자 마그네슘이 있어요. 어떤 게 더 작아?
마그네슘,
그렇죠. 이렇게 되면 되지. 대신 얘네는 이 주기고 얘네는 삼 주기니까 얘네가 훨씬 크겠네. 맞냐? 자, 그럼 이제 이상한 짓을 벌일 거예요.
네,
자, 보세요. 여기 산화 이온이 있고 플루오린화 이온이 있어. 여기 나트륨 이온이 있고 마그네슘 이온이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보세요. 원자번호 팔 번, 구 번, 십일 번, 십이 번이야. 자, 얘 양성자수 몇 개야?
여섯 개, 아홉 개,
얘는 열한 개, 열두 개 맞습니까?
네,
오케이. 자, 전자수 물어볼게요. 몇 개야?
여섯 개, 아, 열 개,
으이씨, 누가 했어? 열 개. 얘는 열 개.
열 개,
얘는
열 개,
열 개. 얘는 열 개.
열,
오? 전자수가 같아? 그럼 얘네들은 어쨌건 첫 번째에 두 개, 그 다음에 열 개인 형태예요. 그러면 껍질수 모두 다 같고요. 전자수 모두 다 같습니다. 대신 얘는 여덟 개가 당기고 있고 얘는 아홉 개가 당기고 있고 얘는 열한 개가, 얘는 열두 개가 당기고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거야, 커지는 거야?
작아져.
그렇지. 그래서 원자일 땐 이렇지만 이온이 되면 요렇게 될 수 있다는 거야.
어,
이렇게, 물론 이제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 전자수가 같아지는 이온들을 우리가 자, 뭐라고 부를 거냐면 등전자 이온이라고 해요.
등전자 이온. 그래서 원자 반지름은 이 정도는 좀 알고 뭔가 좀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되겠다. 어려운 거 있죠? 없죠? 어려운 거 없습니까? 오케이?
음.
요거는 어, 사진을 좀 찍자. 여기는 바로 끊고 하기 좀 애매해서 사진을 좀 찍고 다음 내용 바로 진행할게요. 됐어?
음.
자, 사진을 찍었으니 빨리 지우고, 자, 어디를 볼 거냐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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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거기 구십육 쪽에 있는 내용을 하려고 해요. 구십육 쪽에 제목이 뭐라고 나왔나? 뭐라고 나왔냐?
이온화 에너지.
자, 이온화 에너지까지. 아이고, 아, 괜히 지웠다 이거. 아, 이거 지워. 아, 너 때문에 지웠잖아, 이씨. 아, 이거, 이건 안 지우려고 했는데, 이씨.
네?
아이씨. 이건 안 지워야 되는데, 아이, 큰일 났네. 이거 뭐, 이거 지워버렸네. 자, 지금 우리가 주기율표에 대한 내용을 하고 있었어요. 자, 어, 구십육 쪽이야. 자, 구십육 쪽에 보시면 제목이, 자, 이온화 에너지라고 할 겁니다요. 자, 그럼 봐봐. 아까 우리, 자, 원자 핵 있고, 자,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있다고 했었지. 그러면 여기에 바깥쪽에 있는 전자가 만약에 더 밖으로 넘어가려고 한다 치자. 그러면 에너지가 흡수됐냐, 에너지 방출됐냐?
방출.
What the? 자, 원자핵에서 멀어지면 에너지 흡수해서 방출했어.
아, 흡수?
흡수지? 그때 자, 그러면 얘는 전자가 멀리 도망가려면 뭔 일이 생겨야 되냐면 에너지가 흡수돼야 돼. 그러면 어, 자, 원자들 여러 개 해놓고, 응? 당연히 다 뭐 전자수도 다르고 다 다르겠죠? 그럼 이제 식에서 바깥에서 전자를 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떤 애들은 전자 떼기 쉬운 애도 있을 것이고, 어떤 애들은 전자 떼기 어려운 애도 있을 거야. 그러면 자, 전자 떼기 쉽다는 거는 내가 에너지를 많이 쓰는 거야, 적게 쓰는 거야?
적겠습니다.
적게 쓰는 거지. 전자 떼기 어렵다는 거는 에너지를 많이 쓰는 거죠.
아,
내가 전자를 뗄 때 사용하는 에너지. 바꿔라. <coughs> 아, 좀 순간 흥분했네.
자, 바꿔 말하면 원자 입장에서는 전자가 멀리 갈 때 흡수되는 에너지, 외부에서 봤을 때는 사용하는 에너지, 전자 뗄 때를 한 단어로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르는 거야. 내 말 이해됐죠?
음,
그러면 우리 예를 들어서 자, 수소 한번 예를 들어보자. 수소는 다시 한번 원자 핵이 있었고, 자, 첫 번째 껍질이 있었고, 얘를 무한대까지 전자를 뺄 거야. 그러면 에너지를 얼마를 넣어야 되냐면 여기서의 에너지 크기는 마이너스 n제곱분의 천삼백십이인데 n이 주양자수니까 얘는 마이너스 천삼백십이죠. 그렇죠? 무한대에서 에너지 얼마냐?
예,
영이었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천삼백십이에 얼마를 넣어주면 수소가 전자를 잃을까?
천삼백십,
천삼백십이만큼 에너지를 넣어주면 수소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수소 이온이 된다는 거네. 이때 넣어주는 에너지의 크기를 뭐라 부른다고?
일어나는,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른다는 거야. 그러면 아까 좀 전에 배웠던 거, 자, 우리 주기율표 상에서 선생님이 같은 족에서는 아래로 내려올수록 원자 크기들이 점점점 뭐 한다 그랬냐?
다시,
커진다 그랬지. 그럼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만 뗄 때 아래로 내려오면 크기가 크니까 전자 떼기가 쉽냐 어렵냐?
어려워.
크기가 크면 전자 떼기 어려운 거야?
아, 쉬워.
쉽지. 왜? 원자하고 멀어질수록 걔의 영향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 떼기 되게 쉽단 말이야. 그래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 전자 떼기 쉬워요. 이 말을 이온화 에너지는 증가해 감소해? 감소합니다. 쉽습니다. 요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오케이? 그러면 같은 주기에서는 어떨까? 원자들이 점점점 뭐 한다 그랬냐?
제가
작아진다 그랬지. 그럼 같은 주기에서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전자떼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워.
그렇죠. 그래서 얘를 이온화 에너지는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최소한 화원을 선행을 했다라고 하면 원자 반지름하고 이온화 에너지란 단어는 들어봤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오늘 배운 게 오비탈, 그 다음에 뭐 주기율표, 그 다음에 원자 반지름, 이온화 에너지 뭐 다 디테일하게 하진 않았지만 뭐 한 번은 들어봤었어야지. 그래도 그럼 화원을 조금 하긴 했어요 라고 할 수, 할 수 있는 거지. 응? 그래서 요 단어는 조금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자, 마지막. 그렇다면 잘 보세요. 자, 내가 어떤 그래프를 지금 보여주려고 하냐면 X축은 원자 번호야. 오케이. 자, Y축은 자, 이온화 에너지라고 한번 자, 해봅시다. 자, 같은 주기에서 볼게. 이 주기죠. 이 주기. 자, 내 편의상 이 주기에서 보다 칠게요. 그러면 원자 번호 증가하면 이온 에너지 증가하는 거 맞냐? 그쵸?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화학이 어려워지는 과정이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예외들이 존재해. 예외가 뭐냐면 자, 이렇게 이온화 에너지가 되더라는 거야. 예? 이 뭐예요? 자, 자, 지금 이 주기랬어. 리, 배, 붕, 탄, 질, 산, 풀, 네. 물론 네온 저 원래 저 위인데 네온 빼자. 어, 네온 빼고. 어. 자, 요렇게 뭐야? 그죠? 베릴륨보다 붕소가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 이온화 에너지가 더 커야 되는데 오히려 감소하는 예외가 있더라는 거야. 또 질소보다 산소가 더 오른쪽에 있어서 원자 크기 작아서 이온화 에너지가 더 커야 되는데 감소하는 예외가 있더라는 거야. 그 예외는 오비탈 전자 배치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그냥 아, 오비탈 전자 배치 때문에 예외가 있나 보다라고 해보시고, 그러면 내가 얘를 지금 방금 자, 이 주기라고 했어. 그럼 삼 주기를 똑같이 그리려고 한다? 그럼 삼 주기는 얘보다 위보다는 아래에서 그려야겠죠. 왜요? 아래에 있는 애가 이온 에너지가 작으니까. 그래서 삼 주기 애들은 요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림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오케이? 그래서 삼 주기 애들 나, 마, 알, 규, 인, 황, 염 이렇게 한다. 그래서 얘는 베릴륨하고 붕소, 뭐 나, 마그네슘하고 알루미늄 얘네 차이가 뭐냐면 얘네는 이족이고 이족이고 얘네는 십삼 족이에요. 그 다음 질소랑 산소, 인과 황도 같은 족 원소인데 질소가 십오 족이고요. 그 다음에 산소랑 황이 십육 족이어서 요, 요 족 애들 때문에 예외가 생긴다는 거야. 아, 좀 어렵죠? 음, 이제 요거는 좀 선생님이 원래 시간 좀 갖고 천천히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건 원래 어, 수업에서도 선생님이 음, 좀 이렇게 뭐랄까 좀 어렵게 나와서 좀 디테일하게 많이 설명을 좀 해주는 편입니다. 어, 어찌됐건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 단원하고 삼 단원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고 하나만 더 추가만 하면 간혹 가다가 요런 단어도 튀어나올 거예요. 제목은 순차적 이온화 자, 에너지란 단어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자, 얘가 원자번호 몇 번인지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자, 여기에 전자가 이렇게 두 개 있다고 칠게요. 그럼 당연히 여기 안에는 다 몇 개 있었을까?
열,
여기 두 개, 여기 여덟 개 이렇게 있었겠죠? 그치? 자, 뭔 얘기냐면 내가 요거 전자 하나 뗄 때 에너지를 쓸 거 아니냐? 에너지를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백만큼 썼다고 칠게요. 그러면 두 번째 것도 내가 뗄 수 있거든요. 두 번째 거를 떼는 걸 내가 첫 번째를 이 원이라고 내가 두 번째를 이 투라고 합시다. 그러면 두 번째 뗄 때는 자, 첫 번째 뗀 상태야 지금. 에너지를 더 많이 쓸까 적게 쓸까?
더 많이?
더 많이 뜨겠지. 그래서 한, 한 사백쯤 쓰는 거야. 비례 아니에요? 그럼 문제. 여기 세 번째 거 전자 뗄 때는 그러면 에너지가 더 많이 들까 적게 들까? 또 많이 들겠지.
어, 어, 네.
그쵸? 그럼 한 얼마쯤 예상되냐?
한 팔백?
팔백? 한 이만쯤 돼요.
음,
왜 그럴까? 그 거리가 확 줄지.
아, 네.
그래서 첫 번째 전자 뗄 때보다 두 번째 전자 뗄 때 에너지를 더 많이 소비하는 건 맞고요. 세 번째 전자 뗄 때는 에너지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어. 즉 차이가 많이 나는 곳에서 껍질의 변화가 생기는 거를 우리가 하나씩 뗄 때 필요한 에너지라고 해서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선생님이 얘기를 다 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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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근데 여기 파트는 좀 이렇게 좀 부분 부분 얘기를 해서 문제 풀기가 쉽지는 않을 거고, 집에 가서 나중에 좀 기회 되면 풀 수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알았죠? 자, 잠깐 정리 좀 해주세요.